이번 주는 정말 중요한 매크로 경제지표가 상당히 많이 발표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CPI 발표 이후에 물가가 잘 잡히고 있다라는 신호가 나와서 일시적으로 크게 반등을 했었지만 지금은 다시 쐐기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돌파를 실패하고 내려왔어요. FOMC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도 여전히 눈치 보고 있는 상태고요. 미 증시는 계속해서 고점을 올리면서 상승하고 있지만 이 크립토는 아직도 SEC의 규제로 인해 매크로 상황이 좋게 흘러감에도 불구하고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현재 시장에서 기술적으로 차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200주 이동 평균선입니다. 지금 200주 이동 평균선을 하방 이탈해서 이번 주 주봉 캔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만약 200주 이동 평균선이 이평 상단 돌파를 실패하고 여기서 retest해서 또다시 하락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하방을 좀 더 열어놔야 돼요. 먼저 청산맵을 보면 최근 가격이 횡보하고 조정되면서 지금 숏 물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거든요. 반면에 롱 물량은 극히 적은 상태예요. 이 선물 세력들은 이렇게 쌓인 숏 물량을 정리하면서 그 방향으로 가격을 크게 올려주는 squeezing을 할 때 본인들이 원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죠. 현재 이렇게 숏 물량이 상단에 많이 쌓였기 때문에 충분히 힘을 내서 가격을 올려준다면 27K까지도 올려서 조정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미국에선 SEC 의장 게리 겐슬러의 해고 성명서까지 발표하면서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게리 겐슬러가 투자자를 보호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혁신을 막고 투자자들을 오히려 파괴하고 있다는 내러티브가 계속해서 퍼지고 있다는 거죠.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이렇게 났다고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심지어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미국의 상원의원 같은 경우는 최근 SEC의 거래소 제소를 CBDC 발행을 위해 경쟁자를 제거하는 거로 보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CBDC 발행보다는 중국에 뺏겨있는 crypto 패권을 가장 선두주자, 수장인 바이낸스를 쓰러뜨리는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중국의 영향력을 줄이고 기존 미국의 crypto 플레이어인 코인베이스까지 어느 정도 주의를 하면서 월가 기관과 SEC가 들어오면서 전통 금융기관, 월가에서 주도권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연극의 주인공이 바로 게리 겐슬러 뿐이고 아마 그 뒤에는 미국 정부와 바이든 그리고 월가의 세력들이 어느 정도 영향력을 끼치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심지어 CFTC 같은 경우는 지금 코인베이스 라이센스 신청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 암호화폐 시장에 SEC가 아니라 CFTC 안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호재로 볼 수 있고, 그렇다는 것은 코인이 상품으로 분류될 수가 있다. 지금 CFTC에서 증권법으로 기소를 당한 코인베이스의 라이센스 신청을 긍정적으로 검토한다는 것은 또 하나의 크립토 시장의 호재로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표면적으로 보이는 거는 암호화폐를 완전히 규제하고 망가뜨리려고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 엄청난 암호화폐 플레이어들이 저항하고 발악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번만큼은 미국이 원하는 대로 미국 뜻대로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지금 하원 금융위 공화당에서는 SEC에 대해서 거래소 정의 제정안 철회를 촉구하면서 현재 SEC를 굉장히 압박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 기관인 SEC도 방심하기 어렵고 여러 하원과 상원 의원들조차 SEC의 무분별한 규제, 무질서 규제에 대해 비난과 비판을 하고 있는 거고요. 심지어 법원까지도 예전과는 매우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지금 시장이 SEC의 공격으로 억눌려 있고 힘든 시기가 있을지라도 분명 좋은 시기도 올 것이다. 영원한 하락도 영원한 상승도 이 투자 시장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꼭 명심해야 할 투자 마인드가 있습니다. 동이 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 해가 떠오르기 전 그 바로 직전이 가장 어두운 시기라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직전의 시기이고 이 시기만 잘 넘긴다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해가 승천하면서 밝게 뜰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남으신 여러분들은 이미 상위 5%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하지만 지금 시기에 최종적으로 살아남고 정말 부를 쟁취하는 것은 소수이고 소수의 권리가 되기 때문에 시장은 모두를 데려가지 않습니다. 모두를 부자로 만들어주지 않는 것은 불변의 법칙이에요. 이미 여기까지 오신 것만 해도 5% 안에 들어와 계신 거지만 최종 1%가 되기 위해서 조금만 더 견디시고 저희와 함께 계속해서 정진하고 구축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이렇게 났다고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심지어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보시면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사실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뭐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혼자 하면 무섭잖아요. 확신도 안 생기시죠? 그거 이제 저랑 같이 해내가자 이 말씀입니다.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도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